안녕하세요. 셈샘의 얼투입니다. 2차 고사 범위에 들어가서는 우리 유체지구를 다룰 거예요. 유체지구에선 해수와 대기의 운동을 살펴볼 텐데 어떤 역학적으로 어떤 힘이 해수를 움직여서 해류를 만들고 대기를 움직여서 바람을 만드는지를 배울 거예요. 재밌겠죠? 네, 앞에 고체지구보다는 저는 재밌어요. 먼저 일단 해수를 움직이는 힘 그리고 대기를 움직이는 힘, 결국 결과적으로 본질은 똑같아요. 우리 먼저 그러면 해수부터 한번 살펴볼 거거든요. 자, 생각을 해봅시다. 깊은 물속으로 갑자기 추락을 했어. 자동차 문이 열리지를 않죠. 왜 그렇죠? 네, 물에 의해서 수압이 바깥에 높은 곳에서 자동차 안쪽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 높은 수압을 우리 인간의 힘이 이길 수 없기 때문에 문이 열리질 않아요. 그러다가 창문 내부에도 똑같이 물이 차면 그때는 열릴 수 있겠죠. 네, 이미 그래서 우리는 어떤 대기나 해수는 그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서 압력이 작용한다라고 하는 거를 알 수 있어요. 물론 무게뿐만 아니라 분자 운동에 대해서도 압력이 생깁니다. 이때 이 자연현상에서 서로 다른 거를 받아들이지를 않아. 그래서 이렇게 수압이 있을 때 수압의 차이가 있게 되면 이 차이를 회복하는 방향으로 즉각적으로 힘이 작용을 해서 해수를 움직이게 합니다. 알았죠? 그래서 해수를 직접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힘이 나중에 배우게 될 수압 경도력인데 이때 힘은 벡터입니다. 따라서 그 방향을 나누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수평 방향 하나, 그리고 연직 방향 하나 나누어서 따로따로 설명을 해볼 거예요. 자, 일단 오늘의 주인공은 수압 경도력입니다. 이걸 알려면 수압을 알아야겠죠? 먼저 압력, 단위 면적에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이다. 따라서 힘이라고 하는 force, F를 면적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이거를 수식으로 다시 정리를 하면은 뭐 수압, 결국 수압도 압력입니다. 그래서 물 때문에 만들어진 힘을 단면적, 면적으로 나눌 건데요. 작용하는 단면적. 네. 이때 힘은 결국 mg 아닙니까? 네. F는 ma에서 우리 중력가속도 g를 더해서 mg가 되죠. F는 ma죠.
여기에 G를 대입한 것이 이게 무게 아닙니까? 따라서 물기둥의 무게 mg를 작용하는 단면적 A로 나눈 것이 수압입니다. 이때 좀만 키울게요. 이때 우리는 앞으로 질량 대신 항상 밀도를 쓸 거예요. 밀도는 rho, rho는 부피분의 질량입니다. 그래서 질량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rho V죠. 네. 이때 rho V인데 또 부피는 이게 만약에 밑면적이고 이게 높이라고 한다면 어떤 그 기둥의 부피는 면적 곱하기 높이가 되죠. 그래서 밀도에다가 면적, 높이, 이게 부피입니다. 이걸 곱한 것이 질량이다. 따라서 얘 그대로 이렇게 대입을 시켜줬어요. 그랬더니 AA 약분. 따라서 로, G, Z 이렇게. 그쵸? 그래서 앞으로 압력은 유체건 또는 뭐 고체건 상관없어. 압력은 지구과학에서 로, G, Z입니다. 뭐 높이니까 때로는 height를 써서 H라고 합니다. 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때 수압은 어떤 지점에서 수압은 모든 방향에서 같은 크기로 작용한다는 거 상식적으로 알고 갈게요. 네. 자, 그래서 이걸 왜 배웠냐? 수압이 차이가 발생을 해요. 그러면 수압 차이 때문에 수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작용하는 힘, 즉 수압의 경사 때문에 만들어지는 힘을 수압 경도력이라고 합니다. 네. 수압 경도력은 아까 말했다시피 벡터를 쪼개서 방향을 연직 방향의 수압 경도력 그리고 수평 방향의 수압 경도력으로 나눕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요. 수식부터 그냥 얘기를 해버릴게요. 연직 방향의 수압 경도력, 결국 vertical에서 V, PV는 마이너스 로분의 1 델타 Z분의 델타 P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Z이 깊이축을 Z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연직의 축을 Z축이라고 하죠. 따라서 연직 방향의 압력 경사가 연직 방향의 수압 경도력을 만든다 라는 겁니다. 우리는 수식을 그대로 보고 그 수식을 이해할 수만 있으면 돼요. 근데 수식은 외워야 되겠죠? 다음 수평 방향의 수압 경도력은요. 일단 결론부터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로분의 1 델타 X분의 델타 P예요. 꼴이 똑같죠? 같은 꼴. 아이고, 아니. 뭔 말이야? 수평 방향의 수압 경도력 horizontal입니다. 이거는 X가 X축, 얘 수평 방향 축을 X축이라고 하죠? 따라서 수평 방향의 수압 경사는 수압 경도력에 비례한다. 네, 따라서 같은 꼴이니까 외우기가 너무 쉽다. 그렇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나왔느냐? 동영상 강의에서는 그래도 유도하는 거를 빼진 않겠습니다. 연직 수압 경도력 일단 자, 깊이가 서로 Z과 더 깊은 Z 플러스 델타 Z 두 지점을 잡았어요. 그렇다면 압력은 P, 그리고 이 플러스 Z 지점은 더 압력이 수압이 높을 거 아니에요. 더 많은 물기둥의 무게를 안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압력 P에다가 델타 P만큼이 더 더해졌겠죠. 네. 그럼 두 지점의 수압차는 P에서 얘를 뺄게요. P 플러스 델타 P를 뺄게요. 그러면 딱딱 없어져서 마이너스 델타 P만 남습니다. 그쵸? 마이너스 부호 굳이 연연하지 마세요. 방향성 때문에 그런 거니까. 자, 이때 단위 질량당 연직 수압 경도력을 이야기를 하려면 우리는 지금 수압 자체가 단위 면적당이라서 단위 면적에 대한 힘으로 압력을 정의하잖아요. 근데 힘은 면적이 아니라 그냥 그 통으로 작용하는 힘이니까 작용하는 면적을 다시 곱해줘야 돼요. 단위 면적당 힘을 작용하는 면적으로 곱해줘야 힘이 나옵니다. 이거를 질량으로 나눠야 단위 질량당 힘이 계산이 됩니다. 아까 전에 질량을 밀도로 바꾸는 과정에서 밀도 곱하기 부피, 이게 질량이었어요. 아까 전에 앞에 나와요, 강의에. 이때 이게 지금 높이죠? 네, 높이차가 여기 델타 Z로 들어가서 짜작 없어지고 따라서 남는 것이 마이너스 로분의 1 델타 Z분의 델타 P다. 따라서 연직 수압 경도력은 P vertical PV는 마이너스 로분의 1 델타 Z분의 델타 P다. 무슨 뜻이야? 연직 수압 경도력은 연직 수압 경사에 비례한다. 수압 경사가 클 때 크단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해수를 직접적으로 움직여야 돼. 자, 수압 경도력이 수압이 큰 데에서 낮은 쪽으로 이렇게 작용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한 번이라도 해수가 연직으로 솟구쳐 오르는 거를 봤습니까? 뭐 국부적으로는 가끔 일어나기도 하지만 대부분 거의 해수는 가만히 있죠. 아래 거의 지구의 땅바닥에 붙어 있는 거죠. 우리처럼. 왜 그럴까? 솟구치려는 힘에 대해서 반대로 작용하는 어떤 힘이 이 연직 방향의 수압 경도력을 상쇄한다면 가능하죠? 가능하죠. 자, 바로 연직 방향의 수압 경도력을 상쇄하는 힘은 누굴까? 중력이죠. 우리가 땅바닥에 붙어있는 이유와 해수가 땅바닥에 붙어있는 이유와 같죠. 따라서 어떤 지점에서 위로 작용하는 연직 수압 경도력과 아래로 작용하는 뭐가? 중력이 평형인 상태를 뭐라고 한다? 정역학 평형이라고 한다. 중요합니다. 즉, 이 두 힘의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가 되는 게 바로 평형의 의미죠. 그쵸? 그러면은 눈을 떠서 수식만 대입을 하면 됩니다. 응? 마이너스, 네, 이게 연직 방향의 수압 경도력이고, 그리고 이게 중력이죠. 여기에서 왜 중력인데 mg가 아니라 G느냐, <laughs> G냐면 단위 질량당 힘이었죠. 그러니까 단위 질량당 중력을 해야 돼. 그래서 M 빼고 G만 넣은 거죠. 네, 결국 이게 수식이에요. 정역학 평형 수식이에요. 근데 얘가 좀 덜 예쁘니까 예쁘게 델타 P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델타 P에 대해서 정리하면 네, 이렇게 곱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마이너스 로 G 델타 Z이다. 앞으로 정역학 방정식 또 나옵니다. 완전히 중요하니까 반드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네, 됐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연직 방향의 수압 경도력과 중력이 평형인 상태를 정역학 평형이라고 한다. 두 힘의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다. 따라서 이 정역학 방정식 델타 P는 마이너스 로지 델타 Z이다. 그래서 연직 방향의 해수는 거의 움직임이 없게 된다. 그럼 수압 경도력의 주인공은 누구냐? 바로 수평 수압 경도력입니다.
해수가 수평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 봤죠? 외웠죠? 북태평양 해류, 쿠로시오 해류 싹 다 연직으로 솟구치는 게 아니라 수평으로 움직이죠? 그쵸? 그래서 직접적으로 해수를 움직이게 하는 수압 경도력, 수평 수압 경도력, 이게 일단 중요합니다. 어떤 바람이나 수온 때문에 해수면의 높낮이가 달라져요. 그래서 경사가 만들어지면 그때 수압 차이 때문에 해수는 수평 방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때 자, A 지점과 B 지점에 서로 델타 X만큼 떨어진 데에서 어떤 임의의 지점에서 A, B 밑에 임의의 지점에서 수압차를 델타 P라고 할게요. 얘가 P면 얘는 조금 더 수압이 높죠? 해수면 경사가 높으니까. 그래서 수압이 높아서 델타 P를 더했어요. 이때 수압 경도력 P horizontal H 수평 방향의 수압 경도력은 똑같아요. 수압 차이에다가 작용하는 면적을 곱해줘야 전체 힘이 나옵니다. 얘가 단위 면적당 힘이니까 그거를 단위 질량당 힘이기 때문에 질량으로 나눕니다. 이때 마찬가지로 이 질량을 또 밀도로 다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질량은 밀도 곱하기 부피예요. 부피는 여기에서 지금 이만큼이, 이만큼에 지금 작용하는 면적인데 얘가 이 물기둥에 대해서 작용을 하는 거니까 이 부피가 나와야 돼. 그래서 밑면적 델타 S에다가 여기 A라고 쓰임 잘못 썼네요. 여기가 S인데. 그리고 여기 높이, 뭐 기둥이라고 치면 이게 높이겠죠? 델타 X를 곱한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환산이 됐어요. 따라서 따닥 없어지고 남은 걸 정리하면 여기 마이너스 또 빠졌네요. 네, 마이너스 로분의 1 델타 X분의 델타 P다. 이때 정역학 방정식을 델타 P에 대해서 넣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로분의 1에 델타 P 대신에 마이너스 로 G 델타 Z를 넣었습니다. 그러면 따닥 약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없어지고, 그래서 내가 일단 뭘 쓴 거야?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결국 얘만 남죠. G 델타 X분의 델타 G. 네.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네. 수평수압 경도력 PH는 G 델타 X분의 델타 Z이다.
이 수식의 의미를 해석을 해볼게요. 수평 수압 경도력의 크기는 뭐에 비례한다? 그렇죠. 델타 X분의 델타 Z에 비례한다는 얘기죠. 뭔 말이야? 델타 X분의 델타 Z, 즉 해수면의 기울기를 말합니다. 따라서 해수면 기울기 경사가 클수록 수평 수압 경도력 커지죠. 그러면 힘이니까 방향은 어떨까요? 네, 방향은 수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향하겠죠. 항상 힘은 방향과 크기를 같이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네, 어때요? 할만한가요? 네, last 핵심 팡. 네, 정리 한번 할게요. 자, 단위 질량당 연직 수압 경도력 P vertical은 뭐라고 했죠? 마이너스 로분의 1 델타 Z분의 델타 P. 이때 정역학 방정식으로 이 힘은 중력과 평형이다. 따라서 델타 P는 마이너스 로 G 델타 Z이다. 다음 단위 질량당 수평 수압 경도력 P horizontal PH는 마이너스 로분의 1 델타 X분의 델타 P다. 똑같은 꼴이죠? 네, 이거를 다시 해수면 경사로 알기 쉽게 정리를 하면 G 델타 X분의 델타 Z이다. 즉, 해수면 경사와 수평 수압 경도력이 비례한다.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해수면 경사가 생기면 수평 방향으로 힘이 작용한다고 했죠. 따라서 경사 클 때 힘이 크다. 네, 여기까지. 안녕.